おっと。
오우 쉣.
ちょっと。
어. 19를 걸어야 돼? 어머, 청불이네. 아, 뭐 정지 안 먹겠지.
バニーガーデン。
정지 안 먹겠지.
ここのお店で働いているんです。
에 이런 가게 생겼구나. 여자와 술을 마실 수 있는 가게. 여자와 술이요? 초럭키다제. 으효! 지금까지 이런 가게 들어가 본 적이 없지만 가게도 예쁘고 여자도 귀엽다. 카와인자. 어쩌는.
美味しいよね、これ。好きなの。
개쩔어. 넌 비싼 술 먹어라.
いいの？ありがとう。ボトル取ってくるね。
우와!
いただきます。
비싼 술 선택할수록 얘가 더 숙이네. 아, 이거 알지. 오른손이 노랗네.
よいしょ。
어허. 어허. 근데 오늘 좀 속옷이 좀 습한데 얘. 왼쪽 다리가 빨간색이네.
よいしょ。
어허. 추가로 더 돌려. 못 가리죠 이제? 그만해. 얼마나 쓰는 거야. 탕진해.
手加減しないからね。
타이밍 좋게 누르래.
おっと。
오우 쉣.
ちょっと。
어. 실수였습니다. 재도전하겠습니다. 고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캬.